안녕하세요. <laughs> 제 오늘은 저 멀리서 사는 친구가 오랜만에 놀러 오기로 했는데요. 제가 그래서 이렇게 떡볶이랑 파스타까지 이렇게 친절히 준비해서 이렇게 대접을 했어요. 그런데 이렇게 공짜로 그냥 재미없게 주면 재미가 없잖아요. 그래서 준비한 게 있습니다. 뭐냐면 식용색소인데요. 아이싱 칼라라고 로얄 블루색입니다. 파란색이에요. 그래서 이거를 뜯어가지고 이것들을 다 파란색으로 만들어 볼 거예요. 그래서 눈 가리고 이쪽까지 데려올 건데 어떤 반응을 볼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떡볶이에 먼저 섞을 건데요. 오, 식용색소는 먹어도 돼가지고 괜찮아요. 그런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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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쉣.
야, 이거 좀.
아, 제가
아, 이거 근데 먹는 거 맞아? 아, 이거 뭐, 먹어도 돼?
이거 먹어도 돼. 어,
아, 이거,
먹고 싶으십니까, 여러분? 오, 한 방울이면 충분할 것 같아요.
야, 아, 징그러워. 이거, 이거 근데 진짜 먹을 수 있는
네. 식용색소, 식용색소.
거야. 냄새.
먹을 수 있는 색소. 일단 대충 섞여졌죠? 이제 밥도 염색해 보겠습니다. 응? 이렇게 보니까 그래도 이쁘지 않나요? 아닌가, 나만, 나만 드는 생각인가? 뭐 내가 안 먹을 거니까 괜찮겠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파란색 부분을 더 내기 위해서 블루 하와이 음료수도 사왔습니다. 완성! 되게 블루 블루한 식단이 완성됐습니다. 입니다. 자세히 보여드릴게요. 비주얼 쩔죠? 되게 이쁘지 않습니까? 여러분도 한번 써먹어보세요. 짜자잔. 이쁘죠? 그리고 앉아.
앉아? 의자 있어?
응.
어, 어,
앉고 이쪽으로 쭉 가고. 아, 세 개의 음식을 준비했어요.
아, 세 개예요.
한, 하나는 국물이 있고, 하나는 밥이랑 뭐 섞여 있고, 하나는 음료수입니다. 이 세, 맨 오른쪽에 있는 거부터 고개를 숙여주세요. 아, 어떤 것 같아요?
아니, 음, 매콤한 냄새도 약간 있는 것 같고, 음, 약간 토마토 냄새도 나거든요.
네. 아,
어, 약간, 어, 어디서 많이 맡아본,
그 어떤 음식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어, 아마 뭐 토마토 파스타 같은 게 아닐까.
아, 토마토 파스타요.
아, <laughs> 아, 틀렸나 보네.
<laughs> 그러면 이제 가운데를 맡아주십시오. 이건 뭘 것 같습니까?
음, 치즈 냄새가 나거든요.
아, 치즈 냄새가 나요?
네, 치즈 냄새가 나는데, 네.
색깔들을 맞춰주세요.
색깔이요?
네.
아까 토마토 파스타라 했으니까,
네. 이거는 빨간색, 그러면 오른쪽은?
네.
가운데는요?
가운데는 아까 스프라 했으니까 약간, 뭐지, 약간, 노, 야, 연한 노란색 같은 그런 계열색.
그러면 일단 눈 가리고 한번 먹어보세요. 그러면 원래 오른쪽에는 떡볶이에요.
예?
떡볶이. 네.
떡볶이요?
<laughs> 일단 떡, 떡볶이 맛부터 한번 봐보실래요?
아, 매콤한 것까지 맞았네. 아,
잠깐만요. 아고, 아, 이게 국물 떡볶이라서 이것 좀
아,
어떠십니까?
일단 간은 적당히 됐는데, 어, 생각보다 그렇게 매콤하진 않네요.
네. 아, 파스타 하나 들어갑니다. 젓가락은 새 거예요. 파스타 맛은 어떤가요?
느끼하진 않은데.
아, 그렇게 느끼하진 않나요?
아, 예. 네?
다른 것들도 먹을만 하죠?
아, 뭐, 뭐 먹을 정도는 아니에요. 그냥 못 먹을 정도.
아, 못 먹을 정도는 아니군요.
예.
아, 그러면 일단, 일단 계약 한번 하고, 하고 합시다.
뭐, 무슨 또, 뭐,
<laughs> 먼저, 계약 첫 번째. <laughs> 아까도 말했, 말했다시피 안대를 벗고 저한테 손해배상 청구를 하시면 안 됩니다. <laughs> 아니, 아닙니다, 아닙니다.
너, 설마 여기 막 유통기한 지나고 막, 그런, 아,
유통기한은 아직 남아있습니다. 상한 건 절대 아니고요. 아니, 동의하십니까?
너 막 역겨운, 아, 잠시만, 역, 역겨운 거 막 그런 거야, 막, 재료가?
아니, 동의하십니까? <laughs> 아, 재료도 역겨운 거 아닙니다.
근데 왜, 왜지?
아, 그러면 일단 동의하십니까? 네, 알겠습니다. 두 번째, 이게 제가 그래도 집에서 열심히 만든 거기 때문에 끝까지는 먹어주셔야 됩니다.
양심 팔진 않았죠?
네, <laughs> 안 팔았습니다.
아, 그래요, 그래, 네.
네, 알겠습니다. 이 두 가지 조건만 지키시면 됩니다.
아,
이제 삼, 삼, 이, 일 하면 안대를 벗어주세요.
네.
삼, 이, 일! 예! 아, 너무 맛있어 보이죠? 제가 영 정성껏 준비했어요. <laughs> 아, 소감 한마디 말씀해주세요.
아, 소감이요?
네.
아, 아까 비난했던
<laughs>
아,
이제 맛있게 먹어주시면 됩니다.
먹을 수 있어요?
어, 네, 아까 먹으셨잖아요. <laughs>
아, 이거 막 물감 탄 거 아니에요?
아, 식용색소입니다.
아, 식용색소예요?
괜찮습니다. 네.
아, 누구 때리고 싶다.
<laughs>
<laughs> 나 카메라 먼저 끄고.
아, 카메라는 켜놔야 돼요. 죄송한데. <laughs> 아, 제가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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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실방 아시죠?
아, 네, 일단은 떡볶이부터 맛있게 드셔주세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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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볶이요?
네.
아, 지금 갑자기 막 역겨워지네.
<laughs> 아, 다 먹을 수 있어요.
다 못 먹을 것 같은데.
계약했잖아요. 카메라에 남아있습니다.
아,
<laughs> 상한 거 아니고요. <laughs> 아무 맛의 변화 없고요.
오지 말걸. <laughs> 오지 말고 배 아픈 거 아닙니까?
아, 안 아픕니다.
아, 이거 정말, 아, 이거 정말 맛, 아, 정말 맛있어 보이는데 이 요리사분도 한번 드셔주세요.
상하지 않았고요. 그냥 색깔만 바뀐 거예요.
아, <laughs> 하나 먹어.
야, 너무 맛있어 보이는데요? 먹어주십시오.
먹을래?
준호도 먹을래?
아니. 아, 한 번 먹어볼래.
진짜? 형이 집어줄까? 아, 집어.
맛 어때, 준호야?
맛없어.
아니, <laughs> 아니 떡볶이 맛 안 나?
맛이 없다는데?
떡볶이 맛이 조금 나는데
응.
그냥 맛없어.
지금 멘탈이 나갔어.
<laughs> 빨리빨리.
<laughs> 차라리 내가 색맹이었으면 좋겠어.
아니, 그거 색깔 안 보고 먹었을 때 맛이랑 색깔 보고 먹었을 때 맛이랑 맛이 달라?
아, 맛은 똑같은데 당연히 똑같지.
맛은 똑같아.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시 나한테 영상 찍자고 하지 마.
<laughs> 아, 야, 이거 먹으면 파란색 콩 나오냐?
<laughs>
한번 봐, 한번 그것도 확인해보자. <laughs> 이렇게 돌려서 먹는 거야, 파스타는. 어.
왜 이렇게 쪼잔하지, 근데? <laughs> 되게 쪼잔하네.
어, 나 느끼한 거 싫어해가지고. 뱉어, 뱉어.
이렇게 어, 한번 먹어봤는데 제가 비가 약해서 오늘 왠지 이것뿐만 아니라 오늘 저녁도 못 먹을 것 같고 <laughs> 자꾸 생각이 나. 아, 진짜.
아, 여러분도 이런 친구를 초대해가지고 파란색 all blue 음식을 한번 대접해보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어, 아니야. <laughs> 어,
그러면 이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안녕히 계세요. 바이바이.
아.
<laughs>